네, 시편 이십구 편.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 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이 있음이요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심이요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심이요 레바논과 시론으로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심이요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타하게 하시고 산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자정하셨음이여 여호와께서 영원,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심이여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폭풍 속에서도 들리는 주의 음성, 폭풍 속에서도 들리는 주의 음성이란 제목으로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소리를 많이 듣습니다. 사람의 말, 또 세상의 뉴스, 두려움의 속삭임, 또 욕망의 외침. 어, 그 중에 어떤 소리는 우리를 흔들리게도 하고요. 또 어떤 소리를 우리를 어, 지치게도 하고 낙심케도 하는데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요, 우리에게 이렇게 선언합니다. 일 절에 보면, 일 절 말씀에 보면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네, 세상은 힘, 힘 가진 자들의 소리를 따르고 숭배합니다. 어, 하지만 어, 시편 기자 오늘 다윗은 분명히 선언합니다. 예, 세상은 권력을 가진 자, 또 재능 있는 자, 또 목소리가 높은 자, 그런 자를 높이지만 어, 다윗은 모든 권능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다, 하나님께 속해 있다고 지금 선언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높다 한들 그런 생명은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다윗은 모든 권능과 영광이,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에게 다시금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이어서 말하죠. 이 절 말씀을 보면 이 절 말씀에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예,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거룩한 거룩한 옷은 어떤 흰 옷이나 예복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입혀진 옷, 예, 하나님의 은혜로 덧입혀진 의의 옷, 곧 예수님의 구속을 지금 상징하는 말씀인데요. 어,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우리는 우리의 공로로, 예, 우리의 공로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어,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한 옷으로 입혀진 자, 예, 거룩한 옷으로 우리가 입힌 자들인데 바로 오직 예수님 안에서 의롭다 하심을 입은 자만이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예배, 예, 진정한 예배는 바로 그분의 이름에, 여기 보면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진정한 예배는 바로 우리가 주님의 이름에 주목할 때, 바로 주님의 이름에 초점 맞출 때 그것이 진정한 예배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의 중심, 예배의 중심은 언제나 예수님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 예배의 중심, 또 말씀의 중심은 언제나 예수님이다. 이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을 우리가 다시금 어, 기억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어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요, 이 삼 절에서 구 절 말씀에 쭉 보면 주님의 소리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데, 바로 주의 음성은 온 세상을 뒤흔든다는 것입니다. 어, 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시편 이십구 편의 중심은 바로 이 여호와의 음성, 여호와의 소리입니다. 어, 히브리어로 이 여호와의 음성은, 이 하나님의 음성은 어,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능력 그 자체다. 그것이 바로 이 여호와의 음성, 여호와의 소리에 담긴 그런 의미인데요. 본문에서 여, 여호와의 음성, 여호와의 소리란 표현이 일곱 번 반복이 됩니다. 히브리 문학에서 이 일곱 번이란 숫자는요, 완전함을 뜻하고 있는데요. 즉 하나님의 소리, 여호와의 소리, 하나님의 음성은 완전한 권세를 가지고 세상을 다스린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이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음성은 오 절에 보면 백향목을 꺾으시며, 또 팔 절에 보면 광야를 흔들고, 또 구 절에 보면 사슴으로 낙태하게 하시며, 또 심지어 구 절 하반절에 보면 그의 성전에서는 모든 것이 영광이다, 이렇게 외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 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통해서 지금 이스라엘 주변에서 일어났던 어떤 천둥, 또 폭풍, 이 번개를 지금 묘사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현장의 현장이다. 지금 그렇게 어, 이스라엘에서 있었던 어떤 폭풍이나 천둥의 이 자연현상을 빗대어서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 인생에도 이런 천둥, 폭풍, 이런 일들이 일어나죠. 예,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났을 때, 예, 폭풍 같은 인생을 만났을 때 모든 것이 흔들리고 또 그 소리가 너무 커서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듣기 어려운 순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폭풍 속에서도, 그런 천둥치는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이 아니라 무너진 것을 깨뜨리고 또 그런 폭풍과 천둥이 치는 가운데서도 우리를 새롭게 하긴 하기 위한 하나님의 음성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요, 갈릴리의 바다의 폭풍을 꾸짖지 않으셨습니까? 잠잠하라, 고요하라, 이렇게 예수님이 꾸짖으셨는데 그 예수님의 음성의 음성은 천둥보다 강했고 또 바람보다 정확했습니다. 그 예수님의 한마디가 바다를 잔잔케 하셨죠. 바로 그 음성, 그 하나님의 음성에 관한 강조를 오늘 본문 말씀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이 창조 때 빛이 있으라 하셨던 그 하나님, 하나님이셨고 또 지금도 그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서 평강이 있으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세상의 수많은 소리와 소문과 또 그런 소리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지만 그런 번잡한 소리에 우리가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그런 수많은 소리 가운데서도 우리가 천둥보다 강하고 폭풍보다 능력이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음성에 우리가 귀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또 오늘 본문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십 절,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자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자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폭풍의 끝에는 하나님의 평강이 있습니다. 예, 폭풍이 있지만 천둥이 치지만 하나님의 평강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다윗은 지금 모든 천둥과 번개가 멈춘 후에 마지막에 한 가지 사실을 지금 선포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여전히 왕이시다. 예, 홍수 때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정하셨다. 하나님은 어떤 가운데서도 왕이시다. 이 사실을 우리에게 지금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홍수의 시대에도 또 폭풍이 몰아치는 시대에도 하나님께서는 결코 보좌에서 물러나신 적이 없다는 것이에요. 세상은 계속 변하죠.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에요. 인생의 파도가 또 수많은 또 홍수가 우리를 뒤흔들지만 하나님의 주권은 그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여전히 우리를 다스리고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백성에게 힘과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십일 절 말씀 다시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무엇을 주신다고요? 힘과 자기 백성에게 평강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자기 백성에게 주시는 힘과 평강은요, 세상이 주는 힘과 평강과 차원이 다릅니다.
세상은 조건이 맞을 때, 뭔가 서로 주고받을 때 힘을 주고 또 평화를 얘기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폭풍 가운데서도 또 천둥치는 그 가운데서도 자기 백성들에게 힘과 평강을 주시겠다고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예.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이처럼 흔들리지 않는, 세상이 주는, 세상이 약속하는 힘과 평강은요, 예, 어떤 조건에 따라, 어떤 상황에 따라 바뀝니다. 또 빼앗아갑니다. 그러나 예수님 안에서 주는 이 힘과 평강은, 평화는 결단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은 그래서 폭풍 가운데서도 또 천둥이 치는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평안할 수가 있는 거예요. 노래할 수 있습니다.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세상에 수많은 소리가 지금도 난무합니다. 어, 때로는 그 소리 때문에, 세상의 소리 때문에 흔들리기도 하고 두렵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 세상의 수많은 소리 가운데서도 우리가 주목하고 집중해야 할 소리는 그 수많은 잡음의 소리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그 음성은 지금도 역사하고 있고 우리 가운데 들려지고 있습니다. 시편 이십구 편의 하나님은요, 이 하나님의 음성은 과거의 하나님이 아니세요. 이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고 지금도 폭풍 가운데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세상의 소리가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또 그 세상의 소리 때문에 내 마음에 혹여나 불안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예, 과거에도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지금도 그 하나님의 음성은 여전히 우리를 부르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또 자기 백성에게 여전히 힘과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폭풍이 지나가도 우리 마음 가운데는 평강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세상의 소리 때문에 세상이 혼돈해 보이고 어지러워 보여도 우리는 그런 혼돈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혼돈 가운데서도, 흔들리는 혼돈 가운데서도, 또 수많은 그런 시끄러운 소리 가운데서도 바로 하나님의 질서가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가운데는, 우리 입술 가운데는 찬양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아무쪼록 어, 세상의 모든 소음이 멎고 우리 귀 가운데는 하나님의 음성만이 들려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폭풍과 천둥을 이기시고 예수님 안에서 평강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겠습니다. 네, 말씀 나가면서 잠깐 기도할게요. 주님, 우리의 삶이 세상에 수많은 떠돌아다니는 시끄러운 소리 때문에 흔들리고 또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지 않을 때가 많이 있는데 하나님, 천둥과 폭풍이 치는 가운데서도 과거에도 말씀하셨던, 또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던 그 주님께서 오늘날 여전히 우리에게 소리치고 계시는데 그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또 홍수 위에 좌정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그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의 수많은 소리로 흔들릴 때마다 예수님께서 저희에게 말씀하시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잠잠하라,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라 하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지금도 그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힘과 평강을 주신다고 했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늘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음성을 듣는, 또 지금 이 새벽의 시간에도 깨어서 주님의 소리를 듣는 그런 귀한 기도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